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아플 거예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빠른 박자로. 한 박자 쉬죠. 한 박자 쉬죠. 질풍! 우아한 카드군요. 수줍어하지 마요. 빠른 박자로. 조금 더 한 박자 쉬죠. 우아한 카드군요. <laughs> 다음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정면적으로. 어? 최고의 카드군요. 질풍! 저! 태풍을 보여드리죠. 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 익혀두시죠. 낭만적인 카드군요. 아플 거예요. 어때요? 한 판 더 해볼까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 또 보급이 필요하면.
무슨 일? My God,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당신도 알겠지만 지금 강남 지하에서 발견된 구조물이 폭주했고 그 안에서 차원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 구조물은 대체 정체가 뭐죠? 그리고 홍시영 씨는 그런 위험한 것을 가지고 뭘 하시려는 걸까요? 난 홍시영 씨의 계획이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분은 헤카톤 케이를 병기화한 데다가 폭주하면 차원종의 안에서 나타나는 구조물도 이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홍시영 씨의 계획은 위험한 계획인 것 같네요. 하지만 저는 그분의 뜻을 거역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분의 말을 안 들으면 시설의 아이들이 고통받게 될 거예요.
그게 이유의 전부인 건 아니겠죠. 당신도 그분께 세뇌를 당한 거겠죠. 저와 마찬가지로 말이죠.
그렇군요. 당신도 홍시영 씨에게, 그렇다면 당신도 알겠군요. 홍시영 씨에게 저항하는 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 말이에요. 무의식 속에서 계속 그녀가 저를 노려보고 있어요. 도저히 거역할 수가 없어요. 당신도 저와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요. 제 머릿속에도 항상 그분이 계세요. 아마도 영원히 그 눈빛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겠죠. 하지만 한 사람의 그림자는 하나로 충분해요. 그러니까 당신은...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죠?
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잠깐 헛소리가 나와버렸네요.
어쨌든 일단은 나타난 차원종들을 처리하는 게 먼저예요. 그 차원종들, 용의 군단과 같은 종의 차원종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한번 격퇴됐던 그들이 다시 나오게 된 건지. 이유는 내가 알아보고 있을게요. 그러니 당신은 나가서 계속 차원종을 처리해주세요. 날 너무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최고의 카드군요. 현란하게. 구멍을 내드리겠. 다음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요.
어? 느리시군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질풍! 빠른 박자로!
우아한 카드군요.
수줍어하지 마요. 같이 날아봐요. 어? 한눈 팔지 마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헛! 핫!
허, 당신에게서 익숙한 냄새가 나는군요. 당신, 내 형제 중 가증스럽군요. 정말로.
어머, 맘바 씨랑 똑같이 생긴 차원종이네요. 당신도 포로가 되어보지 않을래요? 제가 아주 잘 대해드릴게요.
어, 어이없는 말을 하는 인간이군요. 그런 말에 넘어갈 제가 아니에요. 저는 형제들 중에서 혼자 숨어서 때를 기다리고 있어.
어둠 속에 숨어서 때를 기다려왔다는 거군요. 당신 도둑의 소질이 있네요. 저랑 같이 한탕 해보지 않겠어요?
그, 감히 누굴 도둑이라 하는 거죠? 정말 무례하군요. 좋아요. 그 무례함의 대가는 목숨으로 치르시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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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을 내드리죠. 해풍을 보여드리죠. 자, 무도회의 시간이에요.
음, 제법 강... 그래봤자 내가 곧 더 이상 낭비할 시간이 없으니 용이 되는 건 나예요. 그 포로로 굴욕을 당하지 말고 자결했어.
오늘의 춤은 여기까지예요. 구멍을 내드리죠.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또 보급이 필요하면.
상처, 이 느낌, 너, 용께서 패배하신 이, 그러나 조금도 기쁘지 않구나. 형제는 이 몸을 없애고 자신이 새로운 용으로 거듭나려고 할 것이. 이 몸에게는 이제 형제를 당해낼 힘도 의지도 없... 이 몸에 이제 살아남은 뱀은 두, 이 몸과 네가 방금 전에 마주하고 온 이 몸의 형제. 용으로 거듭날 수 있는 건 둘 중에 하나뿐이다. 다른 뱀은 용이 될 뱀에 의해 숨이 끊기겠지.
이 과정을 거치지 않는 한 최종 변태는 불... 하지만 어쩌면 잘 된 것. 이미 인간에게 굴욕을 당한 이 몸에게는 살고자 하는 의지, 이대로는 용이 된다 한들 그렇다면 차라리 이 몸을 형제에게 바... 이 길로 형제를 만나러 가겠다.
에잇.
홍시영, 또 네 년이냐?
누구 마음대로 여기서 이탈하려는 거죠? 당신은 우리 소유라는 걸 잊지 말라고요. 그건 그렇고, 그래서 당신이 용으로 거듭나지 않았던 거군요. 그렇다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당장 출동하세요, 하피. 나가서 또 한 마리의 드라군 타입을 완전히 처리하세요. 그래야 여기 있는 이 역겨운 차원종이 최상의 무기로 거듭날 수 있을 테니까요.
이 몸에게 이상 모욕을 주지 마라.
우리는 개...
예상대로군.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벌처스는 어디로 가려는 거지? 때가 오려는 것 같군.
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수줍어하지 마요. 한눈 팔지 마요. 우아한 카드군요. 헉, 헛, 헛, 헉, 헛, 헛. 우아한 카드군요. 헉. 그럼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어머, 꽤 강해 보이는군요. 정열적으로 제 발톱에 찍히세요. 최고의 카드군요. 내게로 와요. 최고의 카드군요.
조금 더 한눈 팔지 마요.
역시 내가 생각했던 그대로군요. 인간들은 그래서 방... 감히 용을 지배할 생각... 좋아요. 지금의 이...
우아한 카드군요. 한눈 팔지 마요. 태풍을 보여드리죠. 회오리에 잠기세요. 지옥의 춤을 보여드리죠.
어, 제법이군요. 이 이상 피해를 입으 어쩔 수 없죠. 곧 다시 찾아오죠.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이상이다. 통신 종료. 때가 오려는 것 같군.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
반갑. 드라군 타입, 당신답지 않은 실수를 했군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서둘러 그 드라군 타입을 처리해야 해. 자, 계속해서 출동할 준비를 해주세요. 방 확인 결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러죠. 이번엔 실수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역시 사장님은 맘바 씨를 변태시킬 생각이신가요? 그리고 변태를 완료해서 용이 된 맘바 씨를 뜻대로 통제하실 작정이신가요?
<laughs> 눈치를 챈 모양이군요. 하지만 완벽한 답은 아니에요.
뭔가 더 내막이 있는 모양이군요. 제가 신경 쓸 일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요. 쓸데없는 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당신은 그저 제 뜻대로 움직여주면 되는 거예요, 하피. 이 길로 헬리포트에 출동해서 도주한 드라군 타입을 처리해주세요. 가서 벌처스의 계획을 완성시키세요.
그럼 한번 춤을 춰보죠. 최고의 카드군요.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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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발톱을 지키세요. 같이 날아봐요. 핫! 수줍어하지 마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헉, 우아한 카드군요. 받으세요. 그럼 다음 무대로 가볼까요? 우아한 카드군요. 빠른 박자로 비켜주시죠. 최고의 카드군요. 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 우아한 카드군요. 구멍을 내드리죠. 더 빠른 스텝. 오늘의 춤은 여기까지예요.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이상이다.
제가 뭔가 도와드릴 게 있나요? 다녀오셨군요. 홍시영 씨가 저한테 드라군 타입의 위치를 파악하라고 지시를 내리셨어요. 차원종의 의식을 읽는 제 능력을 이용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 차원종의 의식을 읽어봤는데요. 그 차원종 아무래도 일종의 최면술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최면술 때문에 분명히 헬리포트에 있는데도 그 차원종의 존재를 인식할 수 없었던 거예요. 당신이 그 차원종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저한테서 힘을 좀 받아가셔야 할 것 같아요. 제 능력의 일부를 나눠받으시면 그 차원종의 최면술에 걸리지 않게 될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곧 힘을 나눠드릴 테니까요. 제가 드라군 타입의 최면술에 저항할 수 있는 힘을 나눠드릴게요. 아, 저, 저기, 아, 죄송한데 손으로 당신의 이마를 짚어도 될까요? 그래야만 힘을 나눠드릴 수 있거든요.
<laughs> 좋아요. 당신 같은 미인에게 만져지는 거 싫어하지 않아요. 자, 어서 만져주세요.
네. 그, 그럼 잠깐 실례할게요.
어머, 괜찮은 건가요? 무슨 일이죠?
죄송해요. 지금 당신의 의식 속에 제 힘을 심어드리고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당신의 기억이 제 안에 역류해 들어왔어요. 그래서 봐버리고 말았어요. 당신의 과거를.
그랬나요? 미안하군요. 불쾌한 장면을 보게 해서.
아, 아니에요. 하지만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죠? 악몽 같은 광경이었어요. 어떻게 그런 세뇌를 당하고도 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유지 못했어요. 그냥 죽어버렸죠. 지금 당신의 눈앞에 있는 건 그저 무력한 좀도둑의 그림자일 뿐이에요.
그런가요? 하지만 제가 보기엔 아니에요. 함부로 얘기하지 않을게요. 어쨌든 이제 제 힘을 받았으니 찾으시는 차원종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길로 헬리포트에 나가보세요. 이걸로 된 건가요? 나도 유니온의 클로저 요원이야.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우아한 카드군요. 더, 더! 어, 받으세요. 물품처럼. 어? 낭만적인 카드군요. 제 발톱에 찍히세요. 우아한 카드군요. 헉, 헉. 저쪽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군요. 우아한 카드군요. 현란하게. 내게로 와요. 어머, 꽤 강해 보이는군요.
제 발톱에 사각은 없어요.
최고의 카드군요.
내게로 와요.
저쪽이 좀 더 재밌을 것 같군요. 우아한 카드군요.
제 발톱에 사각은 없어요.
느리시군요.
빠른 박자로.
<laughs> 다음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내가 준비한 탑들이 어... 하지만 곧 엄청난 각오하고 있으라고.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또 보급이... 우리는 개다. 드라곤 타입의 처리에는 실패한 모양이군. 드라곤 타입은 도주해버렸다. 게다가 차원종을 소환할 수 있는 오벨리스크라는 물체를 설치하기까지 했지. 하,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군. 지금부터 드라곤 타입을 추적하는 건 내가 직접 하기로 하겠다. 너는 드라곤 타입이 설치한 오벨리스크의 파괴에 집중해라. 그리고 또 한 가지, 너에게 내릴 지시가 하나 더 있다. 잠시만 더 주목해라. 상황, 지금 드라곤 타입이 설치한 오벨리스크로 인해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일단 오벨리스크를 다시 헬리포트에 출동해서 오벨리스크를 파괴하도록 해라. 나는 그동안 도주한 드라곤 타입을 추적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너에게 내릴 지시가 있다. 홍시영 사장이 맘바를 용으로 변태시킨 뒤 통제장치를 이용해 자기 마음대로 부리려고 한다는 건 거의 확실해 보인다. 용은 S급 차원종이다. 몇 시간 전에는 운이 좋아서 검은 양팀이 처리를 한 모양이지만 우리도 그들처럼 운이 좋을 거라는 보장은 없다. 만일 홍시영 사장의 계획이 실패해서 맘바가 통제 불능의 상태로 용이 되어버린다면.
그래서요? 또 사장님의 계획에 트집을 잡겠다는 건가요?
우선은 끝까지 이야기를 듣도록. 지금 홍시영 사장이 저렇게 과격한 행동을 일삼을 수 있는 건 특경대가 이 일대를 완전히 격리시키고 있는 덕분이다. 아울러 이 일대는 정부 차원에서 오염구역으로 지정된 상태지. 이 모든 사실들을 종합해 본다면 정부나 정부의 관계 세력이 이 사태 뒤에 있는 것이 거의 확실해 보인다.
정부. 그렇겠죠. 저도 그 의견에는 동의해요.
뭐 아직 증거는 없지만 말이지. 어쨌든 정말 정부가 그녀의 뒤에 있는 거라면 우리 힘만으로는 막을 방법이 없다. 음, 그런 의미에서 하피 너에게 지시를 내리고자 한다. 방금 전에 나는 네가 놓친 드라군 타입을 추적할 거라고 말했다. 그게 홍시영 사정이 내게 내린 지시였으니까. 하지만 나는 그 지시에 따르지 않을 생각이다. 그 대신에 홍시영 사정의 뒤에 있는 게 어떤 세력인지를 캐보려 한다.
물론 이것은 명백한 명령 불복종 행위다. 그녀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내게 징계를 내리겠지. 하피, 너에게 내릴 지시라는 건 선택을 하라는 지시다. 나와 홍시영 사장 둘 중 한 명을 택해라. 누구의 지시에 따를 것인지 스스로 선택하는 거다. 판단은 너에게 맡기겠다.
어이가 없군요. 제가 어느 쪽 편을 들지는 당신도 잘 알고 있지 않나요?
그야 물론 홍시영 사장의 편을 들겠지. 그러겠다면 지금 당장 내 명령 불복종 행위를 사장에게 알리도록 해라.
이유가 뭐죠? 제가 사장님을 선택할 줄 뻔히 알면서 왜 이런 이야기를 저한테 들려주는 거죠? 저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실행에 옮겼다면 그나마 얼마간의 시간을 벌었을 텐데 말이에요. 그리고 소용은 없었겠지만 예전처럼 제 목에 초커를 작동시키겠다고 협박을 하는 방법도 있었을 거고 말이에요.
글쎄, 나도 이유는 모르겠군. 아직은.
협박은 받은 셈 쳐드리죠. 당신 대신 헬리포트에 나가드리겠어요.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당신의 독단에 대해서는 사장님께 보고를 드리겠어요.
음, 결국 어느 쪽도 완전히 택한 건 아니군. 왜 그렇게 어중간한 결정을 내린 거지?
글쎄요. 저도 이유는 모르겠네요. 아직은.
방심하면 죽는다. 잊지 말도록.
유니온의 이걸로 된 건가요?